오늘 레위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은 레위 지파의 각 집, 아, 각 종족대로 가문대로의 역할과 일 개월 이상 된 레위인들 남자 사, 사람 아이들의 명수가 기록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제가 레위 지파의 그 계수된 사람의 숫자와 그들의 임무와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본문에서 어, 우리는 모세와 아론, 특별히 아론의 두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 나답과 아비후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요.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직무를 주셨는지, 그리고 이, 어, 레위 지파 안에서 어, 열두 지파의 영적, 소위 율법적 장자의 권한을 이어받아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장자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레위인은 내 것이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기업이 없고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오늘 본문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 레위 지파의 세 아들, 레, 레위의 세 아들이죠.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각각 가문의 어떤 역할과 그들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 사람의 어떤 숫자를 계수하고 있는 그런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이 들어요. 왜, 어떤 의문이 드냐면 열두, 레위 지파를 배제한 열두 지파, 레위 지파가 빠졌는데 열한 지파가 됐겠죠. 그리고 요셉 지파가 장자 지파이기 때문에 두 몫을 받아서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쪼개졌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빠진 것에 요셉 지파가 두 개로 두 몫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열두 지파가 채워졌어요. 그런데 이 열두 지파를 members, 이 민수기의 영어 제목이 members, 사람의 인구 조사를 하는 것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첫 번째 일이었는데, 인구 조사를 할 때 몇 세 이상의 남자를 열두 지파 안에서는 세웠습니까? 일 장과 이 장에 보시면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몇 명인지를 인구 조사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레위 지파는 십오 절에 보시면 이십 세 이상의 인구 조사를 하지 않고 지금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의문점이 들겠죠. 왜 다른 열두 지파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셨는데 레위 지파만큼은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가? 어, 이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레위 지파는 징병의 대상으로부터 면제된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라는 얘기는 지금 계수하는 목적이 전쟁에 나아가기 위하여서 어, 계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열두 지파를 어, 수종들기 위하여 열두 지파를 어, 성전에서 그들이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해서 봉사하기 위하여 어, 인구조사를 하고 있는 열두 지파의 인구조사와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의 목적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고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이제 그 이유가 음, 그 근거가 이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각 지파의 역할이 전쟁에 싸우기 위함이 아니요 회막에서 그들의 봉사의 임무가 무엇인지를 어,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 이유, 왜 이십 세 이상이 아닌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고 하셨는가? 이제 내일 큐티 본문에 보시면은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본문에서 이스라엘 전체 장자의 수가 이만 이천 명이라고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제 가르쳐 주시고요. 그 장자 한 명 한 명당 어, 어제 본문에서 이집트의 열 번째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 모든 첫 새끼 혹은 맏이를 다 치셨는데 어, 문지방과 좌우 문, 어, 문지방과 인버, 인, 문설주에다가 우슬초로 예수 그리스도, 어, 어린 양의 보혈을 바른 집안은 하나님께서 유월하셔서 넘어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어야 될 인생이 죽지 않고 살아났기 때문에 장자는 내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이제 법적으로 레위 지파도 어, 내 소유다라고 어제 본문에 기록하고 있었는데, 각 가문 혹은 가정의 맏이도 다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장자를 하나님 앞에 바쳐야 돼요. 마치 나실처럼. 그런데 각 바치지 않고 레위 지파의 어, 모든 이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바친다. 이것을 내일 본문에 속전이라고 합니다. 속전.
이만 이천 명을 죄를 대신하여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 그리고 바칠 때 사람을 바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쳐라. 그래서 그것을 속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을 하나님 앞에 장자의 계수로 나오는데, 그 각 가문의 장자를 바치는 것을 대신하여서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어, 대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칠 때 일 개월 이상 된 사람의 숫자가 오늘 보면 삼십구 절에 보면 이만 이천 명이었다. 그래서 나머지 이백칠십삼 명을 어, 어, 이백칠십삼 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속전으로 대신하여서 어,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바치고 끝내는 거죠. 에, 정리하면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한 이유는 두 가지. 첫 번째는 징집의 대상이 아니요, 하나님의, 에, 하나님께 성전에서 봉사하기 위하여 이 인구조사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바쳐진 장자를, 이스라엘 전체의 장자를 대신해서 레위지파 사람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그렇게 대신하기 위하여. 그래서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역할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역할과 그 목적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역할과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든지 간에 우리는 이미 죄값으로 죽어야만 하는 사형 선고받은 인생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나의 것이 아닌 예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정하고 이 아침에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 제가 십사 절부터 음, 이십 절까지 음, 주해를 했다라고 이야기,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십칠 절 이하로 게르손 고핫 므라리 지파의 어, 장자의 각 어, 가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이십일 절 이하로는 각 가문마다 몇 명이 계수되었고 어디 쪽에 진을 칠 것이며 그리고 그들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시면 이 레위의 장자인 게르손, 게르손 가문의 어, 인구조사의 결과와 그들이 진칠 장소와 그들의 역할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게르손 가문의 숫자는 이십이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칠천오백 명이다. 그리고 그들이 진칠 쪽은 어, 성막 중심으로 봤을 때 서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그리고 그들의 역할은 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성막과 장막의 덮개, 휘장의 문, 뜰의 휘장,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의 문과 그 모든 쓰는 줄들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고핫 가문의 숫자와 그들의 진칠 방향 위치와 그들의 역할이 기록되어 있고요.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므라리 자손 가문의 숫자와 진칠 장소와 역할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저를 한번 쳐다, 쳐다봐 주세요. 자, 게르손 자손은 칠천오백 명이고요. 그리고 고핫 자손은 팔천육백 명이고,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육천이백 명입니다. 어디 어, 자, 가문이 제일 사람이 많습니까? 팔천육백 명의 둘째 아들인 고핫 가문이 사람이 제일 많고요. 또 심지어 이들의 역할이 기록되어 있는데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삼십일 절 보시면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 이 증거궤는 법궤를 얘기하는 거죠. 이 법궤 안에는 세 가지가 기록, 어, 어, 보관이 되어 있어요. 십계명 돌판이 기록되어 있고, 아니, 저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 그 다음에 만나 항아리가 있죠. 그 다음에 상, 여기 상은 진설병 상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등잔대. 그러니까 법, 증거궤는 지성소에 있는 것이고, 상과 등잔대와 제단은 성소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성소에 봉사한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을 쓰는 모든 것이다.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가장 중요한 직무를 받은 그 가문이 어디 가문이냐? 고핫 가문이에요. 그 다음에 게르손 가문은 그 성, 그 성막의 그 겉에 표면에 바깥 것들 필요한 모든 덮개를 어, 음, 담당하게 되었고, 마지막 셋째 아들 므라리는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회막 바깥쪽에 있는 그, 그 오늘날 우리라, 우리로 얘기하면 펜스죠, 펜스. 가장 바깥 것에 있는 것들을 준비한 그런 가문이 므라리 가문입니다. 지성소와 성소에 있는 것을 담당한 것이 고핫이고, 그리고 성막 회막의 바깥 것들을 담당한 것이 게르손이고, 그리고 가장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것을 감당한 가문이 므라리 가문이라는 거죠. 진치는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쪽에 진친 사람들이 누구냐면 삼십팔 절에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 어떤 본부가 있는 쪽이 동쪽이거든요. 왜냐하면 해가 동쪽으로 어, 뜨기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음, 성막 성소와 지성소의 입구가 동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동쪽을 가장 강력하게 보호하고 있는 지파가 유다 지파죠. 그 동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남쪽에 그 다음 중요한 직무를 맡게 된 고핫, 둘째 아들의 직무, 그 가문이 진을 치고, 그 다음 첫째 장남인 게르손, 마지막 삼남인 므라리, 북쪽, 이렇게 좀 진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숫자가 많은 가문이 둘째 아들 고핫 가문이고, 가장 중요한 임무를 맡았던 가문이 고핫 가문이에요. 음, 제가 지금 뭘 말씀드리려고 여기까지 왔냐면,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장자를 쓰지 않고 차자를 쓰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예를 들면 아, 가인은 실패했는데 아벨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셨죠. 이스마엘은 적자가 아니라고 얘기하셨고 이삭을 적자라고 하셨어요. 에서는 내가 미워하였고 야곱을 사랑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셔요. 요셉 지파가 두 개로 쪼개졌을 때 므낫세 지파보다는 에브라임 지파가 더 중요한 기능을 감당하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에도 장자인 게르손보다는 고핫 가문이 더 중요하게 쓰임을 받아요. 심지어 이 고핫 가문 아래 아므람, 모세와 아론의 아버지인 아므람도 장자인 아론보다는 차자인 모세를 하나님이 더 중요하게 쓰신단 말이에요. 이런 일들이 상당히 본문에, 아니, 성경에서는 많이 등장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두 가지 영적인 어떤 원리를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내가 처음보다 나중된 것을 먼저 쓰신다라는 하나님의 섭리와 절대 주권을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율법적으로 보면 당연히 첫째를 더 중히 여기시고 첫째를 더 귀하게 쓰셔야 되는데 성경의 역사를 쭉 훑어보면 오히려 차자가 더 귀하게 쓰이는 경우가 빈번하게 등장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이 말씀을 감, 어, 묵상하고 또 적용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처음 된 자보다 나중된 것이 먼저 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 앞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그렇다고 그렇다고 어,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각각 가, 맡게 되었던 직무가 꼭 경중을 따져야 될 것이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이 쓸 그릇과 귀 쓸 그릇을 토기장이로 다 빚으시고 만드시지만 각자의 역할과 임무가 있는 것에 자족하고 감사하며 그 역할에 충성됨으로 감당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임과 의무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자보다 차자를 귀하게 쓰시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역할과 어떤 비전과 사명을 받아야 받는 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먼저 예수님 믿었다고 해서 꼭 그 사람이 예수님 닮아가는 성화의 길을 더 잘 걸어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가 주님을 알면 알면 알아갈수록 나는 과연 주님을 더 깊게 닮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오늘 이 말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로, 경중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우리의 삶 가운데 감당해야 될 그 길이 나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임무요, 하나님이 주신 가장 최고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을 오롯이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영적인 자세라는 겁니다.
그 부분이 이제 십육 절과 삼십구 절에 기록이 돼 있어요. 여러분 한번 펜을 갖고 계시면 십육 절 한번 줄을 쳐보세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삼십구 절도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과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자손, 레위지파 전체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철저히 순종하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먼저 된 자보다 나중된 자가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이 사실. 그러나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충성되게 잘 감당할 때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요 가장 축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의 말씀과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십 세 이상의 인구조사를 하셨는데 이 레위 지파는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고 하신 부분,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과 사명이 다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그리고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가문 안에서도 여러 가지 경중을 따지는 각자의 임무와 사명이 있다라는 것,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이 겸손하기를 원하고, 그러나 어느 가문이 어느 가문을 시기하거나 어느 가문이 어느 가문에 대해서 어떤 영적 우월성을 가질 문제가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사명과 소명이 다르다라는 것, 그 사명과 소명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롭고 겸손한 삶의 태도라는 것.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온리에게, 온리교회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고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부르심은 또 무엇입니까? 아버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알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더해질수록 우리가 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편지가 되고 주님의 향기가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시되, 누구와 비교하거나 따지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소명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임을 기억하고 인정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절대주권 앞에 겸손하여 나에게 주신 소명과 사명을 나의 힘이 아닌 나를 위해 대신 죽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삶을 대신 사는 자의 삶으로 인정하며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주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기로 결단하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의 영광을 보기로 의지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